탑동댁 김선근. 나가 19에 밤째로 시집왔지. 아, 그때 울 시엄니 38이더란께. 첫 새끼 낳던 딸 엄니도 시동생을 낳았는디 아따 시도둑은 못한다고 아 둥내미에다 눈이 쫙 찢어진 것이 언 놈이 내 새끼고 언 놈이 시동생인지 당최 모르겠더란께. 그때부터 48가정 애기 울음소리 속에서 살았지. 앞서거니 뒤서거니 퍼질러 싼디 어쩔 것이요. 아, 며느리가 새끼 낳으면 당연히 시엄니가 해부간을 여야 하는디 아, 오죽하면 늙은 친정어매가 와서 그 뒤치다꺼리 다 했을라고. 하기사 낳는 것이 사 일도 아니지. 아, 밤매다 낳고 쇠죽수다 낳고 언제냐 읍내 고추빵 구러 가다 아 방앗간서도 다 나봤단께로. 그 와중에 또 호랭이라고 소문난 엄니 여지 없었지. 새끼 낳고 이래 되면 둘로 나갔지. 아, 새끼들 업고 메고 전답으로 갔다가 달 떠야 다리 폈단께로. 하루는 생숭생숭 비는 내리고 아가 들어설란가 풋감자가 먹고 싶어 환장하겠더라고. 도둑갱이 마냥 아 밑도 안 들은 감자 쪄먹었는디 엄니 심리코에 덜컥 들켜버렸지 뭐요. 아이고, 벌건 부지깽이 들고 쫓아오는디 아 밤째 코빼기까지 쫓아오는디 시방 울엄니 98인디 나 없으면 하루도 못 살지. 애기 마냥 나만 안 보이면은 그냥 탑동떡 탑동떡 하고 그냥 동구밖까지 소리 고래고래 질러 싼땅께로. 근지 뭔 일 터질지 몰라갖고 한 입을 덮고 손 꼭 잡고 자는디 고부간인지는 구신도 모를 것이요. 아, 접대는 읍내에서 감색바지 사다 드렸는디 남새박 군뱅이처럼 기어댕겨갖고 하루도 못 가 후질러놨더란께. 한시도 수석거려서 집구석서는 못 배기고 허다못해 썩은 싹정깨비라도 끌고 와야 직상이 풀리제. 아, 나가 참말로 서방님 나쁜 댁에 한번 못 보고 시집을 왔는디 아, 첫날 밤에 어성구성 하는 짓이 아 요상더라고. 알고 본께로 벙어리들한께 아 말 못하는 벙어리 말이요.
그날따라 쑥쑥새 쑥쑥 우는디 푹푹하게 울었었는디 눈물이 한 양푸는 쏟아졌을 것이요. 불쌍한 서방님, 아, 그놈의 목구멍 한번 못 터치고 저승길 갔지. 아, 그런 날 보고 내 아들 병신 아니면 너 같은 거 안 얻었다고 하던 엄님 말 시방도 이 가심에 못이 박혔지. 근데 어쩔 것이요. 죽으나 사나 울엄니 나 없으면 못 살고 나도 울엄니 없으면 못 산디. 이것도 팔자 아니여. 살 때까지 토깽이 마냥 도란도란 살아야지. 아, 안 그려? 아, 그리 안 그려? 감사합니다. 이경선이었습니다.